십구일 대한건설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올 일 분기 건설기성은 이십육조 팔천육백오십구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조 이천백칠십이억 원 감소했습니다. 건설 경기 부진으로 공사를 진행하는 현장 수가 줄어들면서 올해 일 분기 국내 건설공사 실적이 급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외환위기 이후 최대 감소폭인데 일이 없어 쉬고 있는 인력, 장비, 설비가 급증하고 있다는 뜻으로 건설업계 전반에 경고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건설기성의 전년 동기 대비 감소율이 이십 퍼센트를 초과한 것은 외환위기 당시 천구백구십팔 년 삼 분기 이후 처음입니다. 건설기성의 하락은 유휴인력과 장비가 증가하고 있다는 의미로 건설업 일자리 부진이 계속되고 있는 흐름과도 연결됩니다. 지방 중소형 건설사의 줄도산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폐업 신청이 중소건설사 위주로 이뤄졌던 데 반해 올해는 중견건설사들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시공능력 평가 백십일 위였던 영무토건도 올해 법정관리를 신청함에 따라 법정관리를 신청한 중견건설사는 열한 곳으로 증가했습니다.